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삼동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삼동역 목현동 많이 오시는 이유는 광주시 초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목현동은 전철역이 없죠. 하지만 여기는 삼동은 전철역이 있습니다. 삼동역. 도보로 한 15분 정도면 삼동역까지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신축빌라인데 2억 7천입니다. 2억 7천. 자, 2억 7천에 가져가실 분들 지금 기준층, 예, 영상 촬영하는 거 이거 한 세대 딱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해약되어 갖고 나와 있는데요. 네, 기준층 2억 7천에 가져가실 분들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단점이라고 하면 올라오는 길에 좀 언덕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삼동역 광주시 초입에 2억 7천. 야, 요즘에 기준층 한 3, 4, 5년 된 것도 이 금액이 나옵니다. 하지만 신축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좌측에 아트월 되어 있고 1200, 600짜리 우측에 소파 두면 됩니다. 자, 정면을 보시게 되면 동향인데요. 네, 정면 건너편에 좀 빌라가 좀 보입니다. 커튼 치면은 상관없겠죠. 좀 어떻습니까? 분양가 너무 착하고 삼동역 도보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광주 초입이라서 초월 곤지암까지 안 들어가서 거리상 이득을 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 거실 기준 무슨 향이라고요? 네, 동향 맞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 다 봤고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비는 안 받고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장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엘리베이터 타면 바로 앞쪽에 있는데요. 예, 건너편 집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죠. 저기는 입주된 상태입니다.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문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에 신발장, 우측에 일괄소 등이 되어 있어요. 자, 외벽도 천연 대리석 건물로 되어 있어요. 돈 엄청나게 들어갔는데 여기에 그냥 마지막 한 세대 저렴하게 팝니다. 그래서 건물은 굉장히 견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들어와서 우측에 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대림바스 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것도 대림바스는 일체형 비데 같은 것도 뭐 60만원에서 고급은 80만원대 간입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당연히 도시가스고요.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별 난방 되고요. 자, 다음에 한번 주방 한번 볼게요.
바닥 평수는 한 28평 정도 됩니다. 28평. 자, 디귿자 동선인데요. 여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좌측에 냉장고 두 대를 좀 둬야 되겠죠. 근데 공간이 좀 협소할 수는 있어요. 앞으로 좀 튀어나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삼동역이고 분양가 너무 저렴한데요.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어갖고, 예, 뭐 3인 3분까지 식사 가능하고요. 상부장, 하부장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예, 인덕션 한샘 걸 들어가고 한샘 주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벽은 다 대리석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환기창, 이렇게 하우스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커서 좋네요. 그리고 여기 포켓 여닫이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리면 됩니다. 네, 환기창 되어 있고 뒤에 공간도 이만큼 있고요. 네, 비앙코 타일로 다 마감을 줬어요. 아래쪽 한번 볼까요? 네, 좌측에 밥솥 두는 공간, 우측에 전자레인지 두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얘도 보시게 되면 네, 한샘 제품 전기 콘센트 USB 단자 있고요. 한 칸 더 누르면 하나 더 올라옵니다. 얘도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근데 분양가가 너무 착해요. 집도 견고하고, 네, 아트월도 멋지게 졌고요. 자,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거실도 개별 난방이 되고요. 두 번째 방 여기도 개별 난방 되어 있고, 네, 공간. 창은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도 나쁘지 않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복층도 있어요. 복층 하나도 남아 있으니까요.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층은 다른 현장 기준층보다 더 저렴합니다. 자, 에어컨은 거실하고 안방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었고요. 창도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정말 가격 대비 정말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네, 시스템 장은 다 짜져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크지가 않죠. 그래서 안방 쪽에다 붙박이장을 별도 시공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안방 욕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샤워 가능합니다. 네, 샤워기 달려있죠. 야, 삼동역에 신축 이 금액대라 그냥 드리는 겁니다. 지금 원가 분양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뭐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아있는 요 한 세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